고기 하는데 마늘하고 파하고. 어, 배고파서 혼났어. 배고파 죽겠어. 눈이 돌아갈 지경이야. 양배추 삶아 먹고 참외는 불고기 버섯 있으니까 나는 팽이버섯을 넣으면 좋은데 팽이버섯이 없으니까 느타리 버섯을 쪼개서. 양파는 네가 싫어하니까 넣지 마. 요것은 한우 불고기. 한우 불고기감 맛있어. 그냥 넣으면 너무 기니까 조금 썰어서 넣자. 이게 살짝 얼어, 얼었을 때 썰어야 잘 썰려. 이게 완전히 녹으면 잘 안 썰려. 살짝 얼-, 얼었을 때 일단은 썰어서 넣고, 밑간을 먼저 간장하고 간장, 그 다음에 들기름, 마늘을 좀 녹였어야 되는데 안 녹았으니까 파를 먼저, 파를 먼저 넣자. 파. 뭐 파는 뭐 다지듯이 적게 썰어도 되고 크게 뚱뚱 썰어도 되고 상관없어. 너무 파가 좀 굵으니까 얇게 썰자. 됐고, 설탕을 좀 얼었, 얼어서 잘 이게 안 버무려져. 굳이 버무리려고 하지 말고 <clears throat> 이게 아래 불을 불에 올려서 뜨거운 물 부어. 그러면 바로 이거 익으면 돼. 그 다음에 이따 버섯은 지금 넣어도 되고 이따가 좀 이렇게 좀 어, 고기가 녹은 면에 넣어도 되고 조금 이따 넣자. 그 사이에 양배추 먹을래? 아니면 저거 상추 먹을래?
상추.
상추? 그럼 양배추는 조금만 더 넣을 거야. 근데 양배추는 어차피 하얀 거라서 소금 안 넣어도 돼. 이게 불고기도 또 파절이를 먹으면 맛있지? 일단은 다진 파를 파절이 할 때는 설탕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참깨를 조금 넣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한 숟갈 정도 넣고, 반 숟갈 정도 더 넣고, 그 다음에 뭐 참소스를 넣으면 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좀 더 맛있게 먹으려면 들기름. 들기름을 넣으면 모든 음식은 맛있게 돼 있어요. 조금 이따 다시 버섯을 지금 조금 넣어줄까? 버섯에서도 물이 나와. 파절이를 무칩시다. 불고기는 이렇게 바로 해서 바로 먹어야 맛있어. 우리랑 나랑만 먹을 거니까. 짠! 먹을 때 물이 떨어지, 떨어지니까 좀 상추를 이파리 쪽으로 이렇게 밖으로, 밖으로 잡고 좀 털어줘야 돼. 물이. 그래 먹을 때 물이 질질 안 흘러. 국물 많이 졸았다. 맛있다. 대충 한 것 같아도 맛있어. 조림 맞기는 많다. 됐어. 됐어. 먹으면 돼. 먹으면 돼요.